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모든 행사들이 거의 비대면으로 진행되고 있죠. 오늘 오신 가족들은 거리 간격 꼭 좀 지켜주시고요. 마스크 착용 꼭 좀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즉 가족 여러분, 좀 답답하시더라도 거리 간격 꼭 유지해 주시고, 그리고 마스크를 꼭 착용하시고 이 퍼포먼스를 관람해 주실 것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코로나가 또 다시 기승을 떨치고 있어서 오늘 이 공연도 비대면으로 저희들이 마련을 하고 있습니다. 자, 가족 여러분들 오셨지요? 거리 간격 꼭 유지해 주시고, 그리고 마스크 착용을 꼭 좀 해주실 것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애국지사들이 숭고한 목숨마저 잃는 비극적인 나날을 보내야만 했습니다. 그때마다 이 태극기는 우리 훌륭한 애국지사들의 헌신과 정신으로 새겨졌고 우리 대한민국의 가슴에 영원히 남아있는 존재였습니다. 1945년 8월 15일, 75년 전 오늘 우린 감격의 광복을 맞게 되고, 75년이 지난 오늘 임진왜란 구국의 선봉에 섰던 송상현 선생의 얼이 있는 이곳에서 위대한 순국선열의 영혼을 기리고 광복을 축하하는 태극기 패션 공연을 갖게 되었습니다. 나라를 사랑하는 애국 여성들과 함께 한복의 아름다움과 나라 사랑을 기리는 태극기의 앙상블로 탄생된 태극기 한복 작품을 지금부터 함께 하시겠습니다. 한국문화예술진흥회 소속 시니어 미세스 모델들과 함께하는 75주년 광복절 축하 태극기 패션 공연, 우리 한복의 우수성을 통해 우리 문화를 계승 발전시키고 보다 희망찬 나라를 세우는 계기가 되기를 바라면서 만세 삼창으로 태극기 패션 공연을 시작할까 합니다. 여러분, 제아의 선창에 따라서 대한독립만세를 세 번 함께 힘차게 외치겠습니다. 잠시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75주년 광복을 기념하고 축하하는 태극기 한복 패션쇼를 함께 열어주십시오. 대한독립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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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연 출발합니다. 박수로 청해 주십시오.
광복 75주년을 기념하면서 나라사랑 희망의 대한민국 태극기 한복 패션쇼를 이곳 송상현 광장에서 마련하고 있습니다. 대한국민의 표상인 태극기, 이 태극기가 주는 우리의 의지는 세계 만방의 그 위대함을 대한민국입니다. 오늘 아름다운 시니어 미세스 모델들께서 이 아름다운 태극기 한복을 입고 광복 75주년을 기념하는 뜻깊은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여러분 박수로 격려해 주십시오. 이어서 이 행사를 주최한 균형의 부산본부의 황영이 회장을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격려하고 그리고 또 격려해 주십시오. 수고하셨습니다. 이 애국의 마음이 대한민국의 큰 힘이 될 거라고 믿습니다. 광복을 축하하는 태극기 패션 공연 수고한 우리 모델들에게도 아낌없는 격려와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오늘 비대면으로 이 패션 공연을 준비했습니다. 방송을 통해서 함께하고 계시는 대한국민 여러분, 이 무대를 기억해 주십시오. 오늘 함께한 이 아름다운 모델들을, 여인들을 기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우리 한복의 우수성을 통해 우리 문화를 개성 발전시키고 보다 희망찬 나라를 세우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위대한 대한민국의 애국 국민들이 함께했던 이 공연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경례 하셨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비대면으로 많은 분들을 모시지 못하고 이렇게 SNS나 유튜브 방송을 통해서 이 공연을 마련했습니다. 고생하셨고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의 열정은 참으로 큰 칭찬을 받고 격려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열정이 아니었나 싶습니다.